안녕하세요. 상미쌤입니다. 누구든지 쉽고 편하게 들으면서 연관성으로 기억되는 파도타기 한자입니다. 네, 오늘의 컨텐츠는 제가 말씀드리기도 조금 쑥스럽고 부끄럽고 혹시 들으시기에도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 불편한 한자 파도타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 사투리 버전 중국어, 일본어 한 문장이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그럼 오늘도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는 눈곱치입니다. 자, 글자 조합은 왼쪽에 눈목, 자, 입구에 손을 두 개 그어서 눈을 나타내는 눈목과 오른쪽엔 저녁석을 두 개 쌓아놔서 저녁을 많이 쌓아놔서 마늘다. 그래서 이 눈곱치는 눈목에 마늘다. 우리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에 많이 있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눈곱입니다. 저만 아침에 <laughs> 눈곱이 많이 있을까요? 네, 눈곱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글자는 방귀비입니다. 방귀도 글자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왼쪽과 윗부분에 주검시. 자, 주검시는 죽은 시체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엉덩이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음을 나타내는 비수비와 합쳐져서 방귀비가 됩니다. 이 글자는 오줌뇨입니다. 마찬가지로 주검시와 물수가 합쳐져서 주검시는 제가 엉덩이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엉덩이에서 나오는 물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줌뇨 잘 기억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당뇨병 할 때도 쓰이는 한자고요. 이 오줌뇨가 들어가는 사자성어는 동족방뇨, 언발의 오줌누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얼음동, 발족, 놀방, 오줌뇨. 그래서 발이 꽁꽁 얼었는데 오줌을 누면 금방은 따뜻한 것 같지만 결국 아무런 효과가 없을 때 언발의 오줌누기, 동족방뇨를 씁니다. 이 글자는 <laughs> 똥시입니다. 네, 혹시 식사 시간이면 죄송합니다. 잠시 영상을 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똥시는 주검시, 즉 엉덩이와 쌀비가 합쳐져서 우리가 아시아에서는 쌀을 먹기 때문에 쌀을 먹고 소화되어서 엉덩이로 나온다. 네, 이렇게 하시면 똥시 잘 연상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글자는 똥분입니다. 네, 쌀미와 다르리가 합쳐져서 역시 쌀을 먹고 소화되어서 다른 모양으로 나온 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쌀미와 다르리의 똥분자입니다. 자, 이 글자는 고름농입니다. 자, 왼쪽은 우리 몸이나 살을 나타낼 때 쓰는 고기 유기 변환 육달월이고, 오른쪽은 농사농이 합쳐져서 음이 되는 고름농이 됩니다. 자, 우리가 농사 지을 때는 힘든 일이 많기 때문에 상처가 많이 나서 고름이 많이 생긴다. 네, 그래서 고름농자를 연상해 주시면 잘 외워질 것 같습니다. 네, 이 글자는 재채기 체입니다. 자, 왼쪽에 입구와 오른쪽에 꼭지채 또는 여기서 미끄러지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바닥에 미끄러지는 것처럼 입속에서 혀가 미끄러져서 갑자기 나오는 재채기 H를 생각하시면 네, 재채기체 연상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이 글자는 하품 흠입니다. 자, 글자는 위에도 사람인 밑에도 사람인 모양을 연상하시고, 자, 사람이 좁은 공간에 두 명이나 있으니 산소가 부족해서 하품이 나오겠죠. 그래서 하품, 흠 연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문장입니다. 오늘은 하품흠을 배워서 하품흠이 들어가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께서 하품을 하십니다. 네, 사투리 버전은요. 하르바이가 하품을 했어요. 하르바이가 하품을 했어요. 네, 중국어 버전은요. 爷爷在打哈欠.爷爷在打哈欠. 네, 일본어 버전은요. おじいさんはあくびをします. 네, 여기서 오지상을 지를 길게 발음해 주세요. 혹시 짧게 오지상 하면 할아버지 아들인 삼촌이 되기 때문에 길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오지상와 아쿠비오 시마스. 오지상와 아쿠비오 시마스. 오늘은 특히 듣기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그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듣기 편한 컨텐츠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